뭐라고 마라탕의 붐이 너무 신기해. 내 친구들은 선관이었나 봐.
수지 기다리는 중.
고수 추가했거든?
수지야 빨리 와. 나 빨리 가고 싶단 말이야. 아, 벚꽃 제일 예쁜 데는 다 놓치고 이런 것만 찍혀.
야, 여기다, 여기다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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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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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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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
야, 계속 나와, 계속 나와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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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계속, 계속 나와, 계속 나와, 계속 나와.
오,
예쁘다.
나처럼 여기 여기 여기.
갑자기 말 없어지기.
<laughs> 너 어느 지점에서 없어졌는지 내가 다 봤어. 갔다 오면?
아, 한강 여기다 차 대고 걸으면 좋겠다. 와, 서울이다.
아, 드디어 왔다. 아, 니랑 벚꽃을 봐버렸네.
왜? 그거 있어. 브이아이피랑. 어,
이건 천국이요. 어, 맛있겠다.
여긴 천국이야. 예쁘다.
사랑해요.
나도 이거 뭐 하는 척. <laughs> 너무 귀엽다.
우와. 야, 근데 나 이거 좀 소름 끼치는.
집에? 난 좋아.
그냥 좀 적당하게.
돈 쓸 생각 없었는데.
근데 너무 예뻐.
커플링을 해버렸네. 배고파. 몇 시야? 시간 보여줘. <laughs>
네 시 이십구 분.
내가 먹은 거라고는 닭가슴살밖에 없어.
너 잡아. <laughs> 싫어도 잡으라고.
아니, 싫어도
<laughs> 찍어야 될 거 아니야.
라나, 정확히 말하는데 난 좋아.
아, 커플링인데. 이 의자 너무 이쁜데? 아, 근데 저
색깔 좀 다른 것도 있었으면 좋겠어. 대박이야.
말라 보인다고? 오씨!
그치?
왜 이렇게 말라 보여? 가 아니고 우리 원래 이래. 난 원래 이렇다고 생각해. 왜?
난 원래 이렇다고 생각해. 왜? 어, 왜? <laughs> 맞아. 오지? 맞아.
초콜릿.
보자.
<laughs>
나도 이런 거 먹어봐야지. 아, 나도 반지, 반, 아니 반지 보여주고 싶은데 나 지금 반지 이면서 <laughs>
어, 완전 뚱땡이 같아, 뚱땡이. <laughs> 야, 왜 이렇게 부었냐? 아니, 근데 실물이랑 달라, 봐봐. 아, 아.
똑같아요.
오. 언니. 아, 예, 어, 장난 아니에요.
어떻게 생겼냐? 어, 야, 이렇게 찍은 거야? <laughs> 하나 더 있어. 안녕. <laughs> 어때?
어, 예뻐요.
죽을래? <laughs>
신발 예뻐요.
너 이러고 제주도 가면 어떻게 할 거야? 같이 너 조수석에서 이렇게 내려.
좋아.
가자, 친구요. 이러면서.
저랑 사귀실래요? 이럴 건데? 건데? 저거. 오.
잘 어울리는데?
야, 선글라스 잘 어울린다, 너. 되게 부잣집 딸 같아.
그래?
어. <laughs>
됐죠? <laughs> 내 것도 찍고 있어. 한다? 이거 칠천 원 이거 한다?
아, 뭐야, 끝났어?
아, 씨, 한 번 눌렀다, 한 번.
아니, 뭐 하는 거야? 제대로 나오긴 한 건가? 제대로 나오긴 한 건가?
골라야 돼.
헐, 귀여워. 어, 얘 이거 너무 예뻐.
되게 잘 나왔다. 이거 실물파다.
와.
네, 맛있게.
진짜 예뻐.
<laughs>
너 이현처럼 확대하고 그러고 있는 거 아니지? 나 그거 좀 그럼 또 낑깡 된다고.
아니야. <laughs>
수지가 우리 엄마 아빠 사준 거지만 출근하셔서 지금 못 먹는데 난 먹고 싶으니까 내가 먼저 조금 먹어볼게. 잘 먹을게.
이거 누구 주려고 해?
언니, 아직 아직이라고요. 비켜주세요.
웽.
할 게 많아요. 좀 비켜줄래?
아, 내가 앉았어.
귀엽다.
아, 이게 그냥 들어와주면 <laughs> 찍어야겠네.
엄마 얼굴 같아.
만두래매.
만두 같잖아. 귀엽잖아. 왜 빼?
아까 오븐이 저쪽이 뜨거우니까.
아, 아, 아직 안 된 거구나. 네?
지금 내가 두 배를 넣었잖아.
응?
아니, 내가 지금 두 배를 하고 있잖아. 여기는 지금 십 그램이라고 써 있는데 내가 지금 이거 두 배를 했거든.
그러면
그럼 이십을 넣어야 되잖아. 너 지금 뭐 하고 있냐? 그걸 왜 쳐?
인터뷰하려고.
아, 아니.
<laughs> 왜 그렇게 넣으셨죠? 한 번도, 한두 번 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? 왜 그러셨죠?
잘못했어. 제, 제, 쟤를 안 해줘.
<laughs> 얘, 이 많은 애들 이거 어떡할 겁니까? 부풀지 못했습니다.
카메라 치우고 얘기하자.
네?
카메라 치우고 얘기하자.
아, 안 돼요. 애들이 우리 이름을
아, 걔, 걔는 베이킹 파우더 없어서 그대로
제대로 넣은 거는 있어?
없어?
<laughs> 뭐야?